절에 한번 보십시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여러분, 주의 손이 함께 한다는 것은요, 바로 능력을 말합니다. 능력을. 우리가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셀 수 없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주님께 돌아오더라. 어? 예. 그러면은 뭐를 믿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나 예수님 믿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뭐를 믿는지. 나 그냥 예수님 믿는다니까요. 아, 뭐를 믿는데요? 아, 그냥 예수님 믿는다니까요. 아, 뭐를 믿는다니까. 그러면 거기에 대답을 못하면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죠? 어? 아, 너희 아버지 이름이 뭐냐 그러는데, 아, 아버지 있다니까요. 아, 아버지가 뭔데? 누군데? 그러면 막 아버지만 계속 얘기하면은 안 되겠죠. 우리 아버지는 성함이 어떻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십니다. 이렇게 나에게 낳아주신 분입니다. 언제 나를 낳아줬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되죠. 어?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어떤 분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죄가 없으신 분이세요. 죄가 하나도 없으시고 죄를 알지도 못하고 죄를 보지도 못한 분이야. 그분이 어떻게 태어나셨어요? 어떻게 태어나셨어요?
성령으로.
성령으로 잉태됐다. 성령으로. 어? 성령으로 잉태됐어요. 성령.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들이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돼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핍박과 멸시와 또한 모든 채찍을 맞으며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시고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다 이루었다. 내가 너희를 이제 구원하리라. 예수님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를 믿는 자는 뭐라 그랬어요?
죽어도 살겠고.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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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여러분 모든 만물들을 보십시오. 여러분, 이 잠자리라는 게 있어요. 잠자리. 잠자리는 물가에다가 여러분 알을 깝니다. 그러면은 그 알이 여러분 올라와서 나중에 물가에서 올라와가지고 뭐가 되냐면 이 애벌레가 됩니다. 애벌레. 어? 그 애벌레가 돼가지고서 이렇게 애벌레가 가다가 이게 뭐가 돼요? 이제 번데기가 돼요. 자기 스스로 여러분 번데기가 돼가지고서 거기에서 사망을 맛보죠. 근데 거기에서 어느 순간에 뭐가 나와요? 바로 잠자기나 나비나 나방들이 날개를 꿰치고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 바뀝니다.
그죠?
아멘.
어. 올챙이 보십시오, 여러분. 올챙이. 올챙이 새끼들 여러분 보는 거 봤습니까? 옛날에 농가에 가면 올챙이들, 그죠? 뭉쳐있죠, 뭉쳐있죠, 올챙이들.
아멘.
응? 그게 거기에서 올챙이가 어? 응? 어디부터 생겨요? 어? 앞다리가 쑥이요, 뒷다리가 쑥이요?
앞다리가 쑥.
<laughs> 앞다리가 쑥이요, 뒷다리요?
앞다리.
어? 우리 은지야, 어떤 게 먼저지? 앞다, 앞다리가 먼저 같으네. 노래도 앞다리가 쑥, 뒷다리가 쑥 하니까는 앞다리가 먼저 같아요. 아니 그 올챙이 되게 귀여운데 거기 발, 다리가 생겨, 그죠?
아멘.
아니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은 전혀 다른 여러분 비슷비슷하지만 파충류로서 <laughs> 이게 없어지고 여러분 깨구리가 돼. 그죠?
아멘.
변해됩니다. 변해갑니다. 변해갑니다. 응? 우리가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 같은 죄인이 의인이 되고 또한 우리, 우리들이 죄사함을 받아서 여러분 열 장에 보게 되면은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요. 음? 자, 열 장 사십삼 절 우리가 지난주에 봤잖아요. 한번 찾아봅시다. 사도행전 열 장 사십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 중에 죄 없는 사람 없어. 다 죄인이야.
아멘.
어? 의인은 없나니 아무도 없어요. 마음으로, 입으로, 생각으로, 몸으로 모든 것이 여러분 생각하는 것마다 다 악이라고 그랬어. 선한 것 같지만은 여러분 아니요. 내가 선을 베풀다가도 상대방이 나를 악으로 대하면은 선이 나가요, 악이 나가요?
악.
악이 나가. 아니 선한 마음으로 했으면 끝까지 선으로 가야지 왜 중간에 악이 나가냐고. 그래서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 없어. 어? 그래서 여러분 도낀 객기냐 타, 타락한 우리의 인생은 여러분 뭡니까? 죄인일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의인인 척 하더라도요. 그 안에서 여러분 나오는 이 썩은 거, 예? 이 약한 거, 더러운 거, 어? 미워하는 거, 다투는 거, 시기하는 거, 질투하는 거, 어? 이런 모든 것들이 여러분 올라와서 우리를 미치게 만들고 우리를 죄악으로 여러분 멸망의 길로 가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도 의인이 없어. 열린 무덤이라 그랬어요. 입에서 나오는 것은 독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죄 없으신 예수만이, 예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하십니다.
아멘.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아멘.
나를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생명은 여러분 피에 있습니다.
그지요? 그래서 수술할 때 피가 많이 흘리면 죽습니다. 그래서 피를 공급해야 돼요. 그런데요, 예수님의 피는요, 우리 보혈이요, 보배로운 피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와 허물들을 다 덮어주십니다.
아멘.
씻겨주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 돌아가야 됩니다. 돌아와야 됩니다.
아멘.
그걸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자, 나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 이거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우리는요 오늘 십일 장의 이십 여러분 일 절에 보는 것처럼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주님께 돌아오더라. 저와 여러분도 주님께 돌아온 자, 바로 구원받은 자, 주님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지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이제 죄사함을 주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데 여기 봤더니요, 우리가 그러면은 사도행전 열 장에 보면 고넬료가 나오죠. 고넬료라고 하는 이탈리아의 군대의 백부장입니다. 장교예요. 백 명을 다스리고 있는 장교인데 그가 이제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성령 세례를 받아. 어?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성령을 받아야 돼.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여러분 십육 절 이하에도 보면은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나 너희는 아나니 성령이 너희와 함께 거주할 것이고 내주할 것이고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실 것이고 장래일을 알게 해주실 것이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하에 그가 증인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가야 좋으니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에 이제 몇 날이 못해서 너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니라.
아멘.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과 권세와 능력을 받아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그러므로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없습니다.
아멘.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성령 받는 게 성령 세례예요. 오늘 여러분 성령 받을 때에는 어떻게 받습니까? 일심으로 기도할 때 성령을 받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아멘할 때 받습니다.
아멘.
순종할 때 받습니다.
아멘.
안수할 때 성령 임합니다.
아멘.
이 이탈리아 군대장이었던 백부장이었던 이 고넬료가 그와 가족과 친지와 친구들을 불러다가 이제 베드로 성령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베드로를 불러서 말씀 듣는데 성령을 받았어. 그러면은 이 성령 받은 사람이 어떤, 어떤 사람이냐? 열 장 이 절에 한번 읽어봅니다. 열 장 이 절입니다.
일 절은 제가 읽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탈리아 군대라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이 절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요. 나 예수님 믿을게요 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필히 여러분 받아야 될 게 성령을 받아야 돼요.
아멘.
그게 세례야, 세례. 예? 받는다는 게 세례야, 위에서부터. 그럼 어떤 사람이 받느냐 이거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받느냐? 이 절에 이 백부장이 하나님을 경외하더라.
아멘.
이 경외라는 것은 야레라고 말씀하는데 히브리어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아멘.
마태복음 열 장 이십팔 절에 몸을 죽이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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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을 여러분 무서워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며 이 사람 하나님을 존경해야지, 공경해야지. 하나님을 나에게 여러분 팔찌나 목걸이나 귀걸이로 액세서리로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면 안 된다는 거야.
아멘.
그러면 여러분 뭐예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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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성령을 못 받아요.
아멘.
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을 만난다는데 우리가 여러분 함부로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나오겠습니까? 대통령을 만난다 할지라도, 여러분 구청장을 만난다 할지라도, 교장 선생님을 만나러 갈 때에도, 애들 담임 선생님을 만나러 갈 때에도 여러분 조심조심하게 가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쓰레빠 신고 갑니까? 아니잖아요. 예배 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 경배하며 경외하는 모습으로 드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야. 이 바로 이 고넬료가 그랬다는 거예요. 고넬료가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 공경하면서 나갔고, 또 하나는 뭡니까? 이, 이 못 사는 가난한 사람들, 이 이스라엘 사람들, 이 사람은 이탈리아의 백부장이에요. 음? 이스라엘 사람들을 여러분 돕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이들 어떻게 해요? 백성들을 많이 구제하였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아까 여러분 읽었지만 교독문에서 시편 육십팔 편 오 절에 보면은 고아들은 하나님은 고아들의 아버지시요 과부들의 보호자시다. 아멘.
아멘.
이걸 알아야 돼요. 고아들의 아버지시요 과부들을 보호하셔 하나님이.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가난하고 불쌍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구제해야 돼요.
아멘.
이 구제하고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한 이 백부장인 고넬료 이방인이에요.
하나님 밖에 있었던 사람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천사가 와서 너의 기도 소리와 너의 가, 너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과 네가 많은 사람들에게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하는 것을 하늘에 닿았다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왔다. 아멘.
네.
여러분, 우리의 기도, 우리의 구제, 우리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단회적으로 한 번 하다가 두 번 하다가 세 번 하다가 멈추면 안 됩니다. 나 교회 다녀봤어. 나 오 년 다녀보고 십 년 다녀봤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하늘에 닿아야 돼요.
아멘.
하늘에 닿아야만이 성령이 임하십니다.
아멘.
성령으로 여러분 살아야만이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두 번째는 우리가 여러분 어떻게 하면은 주님께 돌아오고 성령으로 받아서 우리가 살아가느냐. 여기 사십 여러분 십일 장, 십일 장입니다. 십일 장에 이십사 절에 한번 말씀 봅니다. 바나바가 나옵니다. 바나바. 자, 바나바는 시작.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아멘.
네.
여러분, 이 바나바는 위로의 아들이란 뜻이 있고 원래 이름은 요셉이에요. 어? 이 사람은 레위 족속이로 사도행전에 여러분 오 장에 사 장에 그 이후에 여러분 나와 있는데 이 바나바는요, 예? 이 구브로 사람이 섬 사람이야. 섬 사람인데, 예? 이 사람은 착한 사람이야. 선한 사람이라 그랬고 뭐라 그랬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다. 그래서 사도들 앞에 그의 모든 재산을 다 정리해가지고 사도들한테 갖다 드렸어. 그리고 이 바울, 사울이 예수님 믿는 자마다 잡아다가 족치려고 할 때, 감옥에 가두려고 할 때 그가 변화됐잖아요. 구 장에 나와 있죠. 다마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환상 중에 만났어. 그때에 사람들이 두려워해서 안 만나려고 할 때 이 사울을 데리고 예루살렘에 가서 이 사람이 변화된 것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나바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했고 선한 사람이었어요. 아멘.
아멘.
우리가 선해야 돼요. 이제는 여러분 악을 버려야 됩니다.
아멘.
마음으로, 입으로, 생각으로 나오는 모든 악을 버리고 이제는 악인이 아니라 우리가 선하게, 하나님은 선하시니 우리는 에베소 이 장 열 절에 하나님 우리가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어요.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는 선해져야 되고 이제는 여러분 믿음과 성령이 충만해야지 믿는 사람들의 역사가 많아진다 이거예요.
자꾸 자꾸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은 우리가 선해야 돼요.
아멘.
우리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해야 돼요. 아멘.
아멘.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자연스럽게 믿음의 사람들이 자꾸 자꾸 많아지게 된다 이겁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 그리고 나서 이십육 절에 보면은 바나바가 다소에 갔어. 사울을 사울을 데려와. 사울을 데려와서 함께 사역하자. 함께 사역하자. 사람을 세우는 사람이야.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미워하고 깔게 뭉기고 그게 아니라 세워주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 이 바울이 여러분 이 바나바를 만나지 못했다면은 바울은 이렇게 큰 일을 못했을 거예요. 바나바라는 인물이 있었기 때문에, 선하고 성령 충만하고 믿음 충만한 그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믿는 일들을, 이 복음을 증거해서 가르치는 일을 해서 이십육 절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왔고, 그때서야 여러분 이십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오 절 육 절 시작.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아멘.
가르치는 거예요.
아멘.
함께 가르치니까 뭘 가르친 거야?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메시아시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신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주님께서 역사하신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면은 마귀가 떠나간다. 병도 고침받는다. 영생을 얻는다. 아멘. 예, 이거를 가르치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자꾸 주님을 믿어서 여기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뭐래요? 이제는 크리스찬이다. 크리스찬. 이 크리스찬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라 이거예요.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함께 있는 사람들을 크리, 그리스도인이요. 여러분, 첫 번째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씀을 이제 듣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하나는 여러분 이십칠 절 이하에 보게 되면 흉년이 들었어요. 여기 선지자 아가보라고 하는 사람이 선지자로서 말합니다. 이십팔 절에 성령으로 말하되 큰 흉년이 든다. 그래서 흉년이 들었어요. 정말로. 그때에 그 안디옥에 있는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힘을 합쳐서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여러분 유대에 있는 형제들을 돕기로 작정하고 부조를 합니다. 이게 부조가 구제예요. 구제. 여기 구제가 또 나와요. 여러분, 구제하는 거예요. 구제했더니 자꾸 좋은 일들이 벌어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참사랑 공동체가 이제 여러분 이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정말로 주님의 손이, 주님의 능력이 함께해서 많은 사람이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그러려면 우리가 어떤 사람? 고넬료 같은 사람이 돼야 돼. 고넬료. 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공경하는 사람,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는 사람, 항상 깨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 아멘.
네.
바울, 우리 바나바와 같은 사람, 바나바 선한 사람, 이제는 악을 버리고 선한 사람으로 성령과 더 나아가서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돼야 돼요.
아멘.
그리고 가르치는 사람. 예수님 믿어야만 삽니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합니다. 우리가 이제는 여러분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천국 가야 됩니다. 이거를 가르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가 어떤 사람들, 우리들이 어려움에 놓여 있는 사람, 흉년이 들어서 괴로워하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을 전하는 거. 그 사랑이 부조고 그게 구제다 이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우리들이요, 정말 이 말씀 기억하면서 이제 아, 우리 참사랑교회를 보니까 그리스도인들이다. 진짜 참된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그 소리를 주님이 듣기를 원하세요.
아멘.
그리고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여러분 그 길로 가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며 결단합시다. 하나님, 내가 고넬료 같은 인물, 내가 바나바 같은 인물, 내가 바울과 같은 인물, 그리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여 이제는 모든 악을 끊고 내가 선을 행하겠습니다. 내가 구제하겠습니다. 내가 선교하겠습니다. 내가 생명을 다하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할 때 하나님이 들어서 저와 여러분 이 시대의 시대 말에 정말로 하나님이 멋진 주의 권속들, 주님의 크리스찬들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들어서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아버지 안디옥 교회가 하나님 선교의 전초기지요, 또 하나님 크리스찬이라고 하나님 일컬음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왔듯이 우리가 굳건한 마음으로 굳건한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과 붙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 안에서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성령의 열매, 의의 열매, 빛의 열매, 아름다운 열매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시간에 결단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저희들 고넬료처럼, 하나님 바나바처럼, 바울처럼 하나님이여 저희들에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며 공경하며 구제와 선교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